패리티 비트가 무엇인가요? 컴퓨터가 오류를 찾는 방법인 패리티 비트를 알아봅시다. 패리티 비트는 오류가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 추가한 0 또는 1 한 자리 숫자를 말해요. 내 컴퓨터에서 다른 컴퓨터로 보내는 모든 자료와 정보는 컴퓨터에 연결된 전선을 타고 전기신호로 전달된답니다. 전달된 전기신호들은 이진수로 표현돼요. 그런데 만약 연결선에 문제가 생기면 전달되던 자료와 정보에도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컴퓨터는 전달받은 자료에 오류가 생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진수 자료와 정보 맨 끝에 0 또는 1 패리티 비트를 붙여보내요. 그럼 전달받은 컴퓨터는 그 패리티 비트를 보고 오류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오류가 있다면 자료를 다시 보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패리티 비트는 어떻게 붙이는지 알아볼까요? 방법은 간단하답니다. 이진수 자료에서 1의 개수를 짝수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패리티 비트는 자료의 맨 끝에 붙인다고 했죠. 먼저 1의 개수를 짝수로 만들려면 1의 개수가 짝수일 땐 맨 끝에 0, 1의 개수가 홀수일 땐 맨 끝에 1을 붙이면 됩니다. 만약 1이 한 개도 없다면 이때는 0을 붙이면 됩니다. 예시를 보며 패리티 비트를 좀 더 알아볼까요? 이 자료에서는 1이 모두 4개예요. 즉, 1의 개수가 짝수개죠. 그러니까 이때는 맨 끝에 패리티 비트로 0을 붙입니다. 이 자료에서는 1이 모두 3개예요. 즉, 1의 개수가 홀수개네요. 짝수개로 만들어주기 위해 맨 끝에 패리티 비트로 1을 붙여줍니다. 패리티 비트를 붙인 이진수 자료를 보니 1의 개수가 4개로 짝수개가 되었어요. 이 자료에는 1이 없네요. 이럴 땐 패리티 비트로 0을 붙여줍니다. 그럼 이렇게 붙인 패리티 비트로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컴퓨터가 어떻게 확인할까요? 코코의 컴퓨터에서 딩딩 컴퓨터에게 패리티 비트를 붙인 자료를 보냈어요. 딩딩 컴퓨터에서 받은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패리티 비트는 0이네요. 패리티 비트를 포함하여 1의 개수가 3개로 홀수예요. 오류가 발생한 게 틀림없어요. 만약 이렇게 받은 자료에 오류가 있다면 받은 쪽에서는 자료에 오류가 있으니 다시 보내줘 라고 한답니다. 그럼 다시 받은 자료를 볼까요? 패리티 비트를 포함해서 1의 개수는 4개로 짝수개. 이번엔 제대로 자료를 받았어요.
패리티 비트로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잘 알았죠? 이번에는 여러분이 이진수 자료에 패리티 비트를 직접 붙여볼까요?